최아리 캐스터 전해주시죠.
네, 먼저 지금 비가 강하게 내리고 있는 전주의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이 지역에는 조금 전 호우주의보가 내려졌고요. 밤이 되면서 빗줄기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충청과 남부지방에는 시간당 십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이 서해상에서 강하게 발달한 저기압이 보입니다. 이 강한 비구름이 점차 다가오면서 중부지방에 강한 비를 뿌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서울, 인천, 경기 남부, 충남 서해안에도 호우주의보가 내려졌고 오늘 밤사이 그 밖에 전국 대부분 지방에 호우특보가 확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까지 경기 남부 등 전국 대부분 지방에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서울을 비롯한 경기 북동부에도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이것은 시간당 강우 강도를 보여주는 영상인데요. 시간당 오 밀리미터의 비가 내릴 때고 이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며 와이퍼를 켜도 앞이 잘 안 보이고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의 비, 비에는 자동차 운행은 물론 도로에 물이 차오르고 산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비가 오늘 밤새 쏟아지겠습니다. 비도 비지만 바람도 강합니다. 슈퍼컴퓨터 예측을 보시면 이 강한 저기압이 중부지방을 통과해 나가면서 주황색으로 표시되는 내륙의 대부분 지방에 시속 오십오 킬로미터 이상, 내륙 산지에 최대 칠십 킬로미터 이상의 태풍급 강풍이 불겠습니다. 이미 많은 비가 내린 만큼 추가 피해를 입지 않도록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